아, 안녕하세요. 구자룡입니다. 방금 김경률 위원님 말씀 정말 잘 들었고 아마 민주당 쪽에서는 고소 못할 겁니다. 그리고 만약 고소가 들어왔을 때 역으로 무고로 잡아내기 위해서 저도 들어와 있습니다. 저도 함께 힘 합쳐가지고 진실을 밝히겠습니다. 어제 이재명 대표의 신년 기자회견을 보면서 정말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부패 정치인, 국민보다 자신의 방탄이 우선인 정치인이 저렇게 행동하는구나. 그 모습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. 국민을 위해서 꼭 필요한 알맹이 있는 논의는 싹 빠지고 그 시간을 음모론과 혐오 발언, 증오 발언으로 일관하는 것을 보고 아, 정말 이런 정치가 아직도 마지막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어야 되겠는가, 이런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. 이재명 대표께서는 선거제 확정 안 하실 겁니까? 본인 방탄 때문에 여러 가지 계산하는 거 알겠는데 국민을 위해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관람객이 무슨 전시 보는지도 모르고 티켓 예매해야 되겠습니까? 모나리자 걸려있을 줄 알고 예매해서 들어갔는데 이재명 대표 사진만 걸려있으면 얼마나 분노하겠습니까? 왜 우리 유권자들을, 우리 국민들을 그런 상황으로 몰아놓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얘기를 회피하기 위해서 쏟아내는 것은 결국은 할 줄 아는 거, 음모론, 혐오 발언, 증오 발언, 또 이것으로 일관하면서 누군가를 악마화하고 시간을 때우고 있습니다. 이런 정치 정말 끝나야 됩니다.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민주당도 스스로 끝내고서 살아날 기회는 있습니다. 제가 정말 모르실까 봐 알려드리는데 이재명 대표는 컷오프 기준을 모두 충족했습니다. 정말 컷오프 유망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모자란다고 생각하실까 봐 알려드리는데 어제 증오 발언, 음모론, 혐오 발언 또 쏟아냈습니다. 컷오프 기준을 한 번 더 충족했습니다. 민주당 공관위에서 이것도 아마 모르실까 봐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. 그런데도 아마 외면하실 겁니다. 컷오프 못하실 겁니다. 개딸 사당됐기 때문에 못하실 거 잘합니다. 그러면 이재명 대표에게도 정말 정치인으로서 단 하나 좋은 일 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재명 대표는 어제 죽이는 정치 이제 끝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런 마음이 진심이시면 남 얘기할 게 아니고 남에 대해서 음모론 퍼뜨릴 게 아니라 모든 문제의 원인인 본인께서 정계 은퇴하시면 됩니다. 근데 뭐 그러실 리도 없다는 거 잘합니다. 저는 두 가지 민주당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렸는데 그러실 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의 책임이 더 크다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. 이번 선거는 팔육 정치인, 거기에 결합한 개딸 정치, 거기에 올라탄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의 나쁜 정치를 끝내는 선거입니다. 저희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